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산소 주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길가 옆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많이 이 열매가 달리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먹으면 신선이 되는 약나무로 귀하게 대접을 받았으며 이 열매를 손으로 이 비벼서 이 향기를 맡아보면 진한 이 소나무 향기가 나며 잎과 열매를 주약재로 사용하는 측백나무입니다. 한방에서도 잎을 측백엽, 씨앗을 백자인이라 하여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 성질은 차고 맛은 쓰고 약간 매우며 생약명은 측백엽입니다. 이 독성은 없습니다. 이 시신을 갉아먹는 벌레인 염나충을 없애기 위하여 이 묘지 부근에 많이 심습니다. 가을철 열매가 진한 고동색으로 익을 무렵에 잎과 열매를 채취하여 사용합니다. 탄닌과 플라보노이드, 칼슘과 칼륨, 사포닌, 정유, 폴리페놀, 팔미틴산, 마그네슘, 알칼로이드 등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효능으로서는 혈액 정화작용이 뛰어나 혈관을 건강하게 합니다. 이 지질과 노폐물, 늙은 혈액인 어혈과 뒤섞여 혈관벽을 두껍게 하는 혈전을 제거합니다. 이 쌓인 혈전이 떨어져 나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 뇌경색과 뇌출혈이 나타나서 뇌졸중이 발생합니다. 이 사지마비와 편측마비로 보행장애가 나타나고 시야가 흐릿해지며 극심한 두통과 어지럼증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말이 어눌해져 발음장애가 나타나고 이 감각기관의 상실 등이 나타납니다. 측백나무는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 청열작용과 정혈작용이 뛰어납니다. 혈관벽에 쌓인 혈전을 제거하여 동맥경화증을 예방해줍니다. 뇌혈관 질환으로 발생하는 뇌졸중 전조증상인 중풍을 예방하여 이 돌연사의 원인을 막아줍니다. 잇몸 건강에 좋으며 탈모를 치료해줍니다. 이 치주염을 치료해주는 효과가 크고 빠지는 머리와 빠진 머리도 모발 재생이 빠릅니다. 치주염은 음식물에 의한 세균에 발생합니다. 잇몸이 붓고 아프며 심한 악취와 출혈이 나타나고 치아도 흔들립니다. 잇몸에 고름이 생기며 음식물을 씹기도 괴롭고 치아가 흔들려 빼야 됩니다. 탈모 증상은 두피에 염증이 심해 갑자기 머리카락이 가늘어져 빠집니다. 스트레스로 나타나는 동전 모양으로 빠지는 자가 면역 질환인 원형 탈모가 나타납니다. 이 처음에는 조금씩 빠지다가 털이 있는 모든 부분에 이 빠지는 이 전신 탈모 이 증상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여성들의 스트레스로 인한 정수리 탈모 증상도 나타납니다. 머리카락이 힘이 없어져 빠지며 가르마 부분이 횡해져 반들반들거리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측백나무 잎은 이 빠진 이빨도 다시 난다는 속설도 있으며 심한 잇몸 질환을 치료하여 잇몸을 건강하게 하고 구강을 깨끗하게 하여 치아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모발이 자라는 모낭과 이 모근을 튼튼하게 하여 지루성 두피염에도 좋아 이 탈모 치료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관절통을 치료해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자가 면역 질환인 류마티스 관절염을 크게 완화시켜 줍니다. 이 관절을 부드럽게 하는 활액막에 염증이 생겨 통증이 나타납니다. 작은 관절인 손가락, 손마디, 손목 통증으로 나타나다가 큰 관절인 어깨와 허리, 무릎 통증까지 발생합니다. 이 습한 날씨나 또는 비가 오기만 해도 뼈마디가 욱신거리고 쑤시는 뼈마디 통증이 나타납니다. 이 손가락과 손마디가 뻐근하고 뻣뻣한 통증으로 주먹도 쥐기도 힘이 들며 허리와 무릎이 아파 움직이기도 힘듭니다. 잎과 열매는 진통작용과 항염증작용이 강하여 관절에 생기는 염증을 삭여주고 통증을 크게 완화시켜 줍니다. 정력이 좋아지는 천연 자양강장제 열매입니다. 오장을 이롭게 하고 양기를 불어넣어 주어 원기를 회복시켜 정력 강화에 좋습니다. 씨를 말려 담금주로 담아서 취침 전 소주잔으로 한 잔 먹으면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서서히 발기력이 강해져 무쇠처럼 단단해집니다. 이 전립선을 튼튼하게 하여 정액의 양을 늘려주어 이 정자의 활동도 왕성하게 합니다. 음경의 혈을 잘 돌게 하여 발기부전과 조루증을 치료하여 이 성기능 장애를 없애줍니다. 이 정력에 좋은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잎을 채취하여 깨끗하게 씻어 그늘에 말려 약 그 이십 그램과 물 일 점 오 리터에 넣고 달여 마시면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열매 안에 있는 씨앗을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약 팔 그램 정도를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달여 마시거나 가루내어 꿀과 함께 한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씨를 말려서 담금주로 마셔도 좋습니다. 잎을 말려 가글을 하면 잇몸이 건강해집니다. 잎을 소주와 함께 담그어 스킨을 만들어 머리에 바르면 탈모 치료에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측백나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